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7월의 첫날 첫 시간, 또 후반기 첫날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성경에 나오는 기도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반년을 마치면서 또 후반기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천지를 지으시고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때문에 기도는 기쁜 것이고 즐거운 것이죠. 기도의 자리, 기도의 현장, 우리 기도의 내용은 너무도 기쁘고 즐거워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때로는 그 기도의 현장이 치열한 영적인 싸움터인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처절했던 기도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는 야곱일 것입니다. 앞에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집에서 형과의 장자권 때문에 집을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와서 외삼촌이 사는 그 하란으로 가는 중에 그러니까 광야에서 유숙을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을 만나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을 합니다. 땅에 대한, 자녀에 대한, 임마누엘에 대한 축복의 말씀을 그에게 주세요. 그가 말씀을 받고 힘을 얻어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외삼촌 집에 가서 무려 20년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는 다시 이제 오늘 32장에 보면 집으로 돌아오죠. 20년 동안 그 외삼촌 집에서 종살이하면서 살았는데 이제는 자신의 처자식들, 종들, 또 가축들을 다 이끌고 고향집으로 돌아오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근데 특별히 그가 형을 만나기 전에 얍복강가에서 이제 형을 이제 만나기를 앞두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가 고민하고 갈등을 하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이제 32장이죠. 오늘 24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24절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야곱이 어떤 사람과 씨름을 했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갑자기 야곱이 어떤 사람과 씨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씨름을 통해서 야곱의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바뀌게 되죠. 그래서 27절, 28절 보시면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여기 보면 이스라엘이라는 뜻이 나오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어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호칭이 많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특별히 선지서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돌아오라, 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복음서에도 보면 마태복음 2장 6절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의 목자, 이렇게도 또 표현을 했어요. 에베소 3장에 보면 복음으로 구원받은 모든 이방인들은 이제 이스라엘의 후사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지만 영적으로 이스라엘의 후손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한 개인의 이름 또 한 나라의 이름을 넘어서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또 이름이 되고 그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서 싸워서 이겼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편에서 보면 어떤 이름입니까? 우리 편에서 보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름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지신 거죠. 때문에 이 이름은 하나님이 겨루어 지셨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는 내가 겨루어서 졌어 라는 그 이름을 좋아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성경에 많이 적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어떠한 싸움에서도 이기길 원합니다. 세상에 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냐? 졌다는 것은 약하다는 뜻이고 부족하다는 뜻이고 힘이 없다는 뜻이고 능력이 없다는 뜻이죠. 여러분, 세상에서는 진 사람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2등, 3등 한 사람 어때요? 우리가 올림픽 때도 보면 동메달, 은메달 누가 딴지 압니까? 금메달 땄다 그러면 이제 다 우리가 알지만 사람들은 다 이처럼 이기기를 원하는데 희한하게 하나님은 도리어 겨루어서 지신 것을 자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바울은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뭐라고 고백했냐면, 이전에는 자기 자랑하기에 바빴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사람들 만나기만 하면 자기 자랑하기 바빠요. 뭐하고 뭐하고 뭐 이랬다 저랬다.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 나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나의 부족함이 유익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죠. 왜 하나님은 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은 이처럼 자신의 진 것을 자랑하고 약한 것을 자랑하는가? 우리가 야곱의 인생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살아오면서 끝없이 끝없이 자신의 인생과 운명과 싸우면서 살아왔습니다. 20년 전에는 집에서 형과의 그 장자권 때문에 그 싸움으로 홀로 집을 나왔습니다. 의의 밧단아람으로 외삼촌 집으로 그가 가면서 거기서 20년 살면서 사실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외삼촌과의 끊임없는 싸움을 통해서 그가 20년을 살죠. 그리고 이제 20년 지나 고향 땅 집으로 돌아옵니다. 실제로 그는 많은 것을 소유했죠. 부인도 4명이나 없고 아들도 12명이나 없고 종에다가 가축에다가 막 엄청나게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은 그가 싸우고 또 싸워서 다 얻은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얍복강가에 딱 섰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형 에서가 400명을 군사를 이끌고 지금 자기를 만나러 온다는 겁니다.
또다시 형과 싸워야 하죠. 근데 이 싸움에서 만약에 지면 어떻게 될까요? 20년 동안 악착같이 그가 싸워서 모은 재산과 모든 것을 다 한순간에 날릴 수 있게 됩니다. 야곱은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는 가족과 모든 소유를 가지고 딴 데로 이주하거나 도망을 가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야곱은 그 자리에서 형을 기다리죠. 그런데 싸우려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지려고 기다립니다. 더 이상 싸움을 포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누구와 싸웁니까? 이제는 하나님과 씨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위에 9절을 한번 보시면 9절 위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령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20년 전 그 광야에서 유숙할 때, 그러니까 창세기 28장의 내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고향으로 돌아가라, 은혜를 베풀겠다 하셨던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하고 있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말씀 기도가 참 능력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 기도. 그가 지금 20년 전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셨던 그 말씀, 광야에서 그 힘들 때 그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 기도를 합니다. 11절에도 보시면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20년 전 그 베델에서 돌베개하고 누웠을 때 그를 만나주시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세상과의 싸움을 그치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씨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에 대한 약속, 땅에 대한 약속, 임마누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지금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이제 야곱은 이제 기도의 사람이 되었어요. 이전을 보면 야곱이 기도했다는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9절에 여호와여 하나님을 부르면서 지금 기도를 하고 있죠. 기도를 하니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13절을 보시면 형에게 줄 그 예물들을 각각 떼를 나누어서 보내게 되죠. 나중에는 아내도 보내고 자식들도 보내고 가축도 종도 다 그렇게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싸울 마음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지 않죠.
다 보내고 이제 홀로 딱 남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참, 야곱은 정말 야곱이다. 야, 참 대단하다. 다 보내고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가족도 종도 다 방패로 삼고 결국 자기만 남는구나. 이렇게 또 이해를 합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잘못된 해석이에요. 말씀을 잘 묵상하면 야곱은 전혀 그럴 의도가 없습니다. 그는 지금 홀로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 기도의 시간을 갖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리고는 그 밤에 하나님이 보낸 사람, 그 천사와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하나님이 보낸 사자는 하나님의 현현이죠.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얍복강가에서 야곱의 기도는 평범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씨름을, 즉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 씨름이 심했는지 허벅지 관절뼈가 위골되었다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처절한 영적인 싸움터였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은 그동안 세상에서 그렇게 싸웠습니다. 근데 야곱이 그렇게 내가 수십 년을 세상에서 싸우고 또 싸워서 얻고 쟁취하고 가져보았지만 야곱이 이제 깨달은 것이죠. 정말 내가 싸워야 할 것은 기도의 자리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씨름한다는 것은 나의 문제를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대부분 사람들은 세상에서 씨름을 합니다. 돈으로, 명예로, 또 어떤 관계 때문에, 또 내가 계획해 놓은 소망과 또 뜻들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서 그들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과 씨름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야곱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허벅지 관절뼈까지 위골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이죠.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고 허벅지 관절뼈가 절단이 되고 형은 자기를 죽이려고 400명을 이끌고 오고, 여러분 여기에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이전에 아무리 싸우고 싸워도 아무 의미가 없는 싸움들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름이 바뀌게 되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굴복할 때 하나님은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은혜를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세상적으로는 다 끝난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허리뼈가 부러진 것 같고 죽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굴복할 때 모든 것이 다시금 시작이 되는 것이죠. 다시는 세상에서 그렇게 힘들게 싸우고 씨름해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는데 두려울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이 여러분 세상에서 누가 그 사람을 상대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7월 한 달도 또 2020년에 남은 반년도 늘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과 씨름한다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우리가 영적인 그 씨름에서 늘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늘 야곱으로 머물러 있는 자가 아니라 이스라엘로 바뀌는 여러분 그러한 은혜와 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26절을 봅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참 야곱이 대단하다 한 생각을, 참 야곱 대단하다. 그가 뭐 훌륭한 게 있어서 대단한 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에 대한 간절함과 열망이 있었어요. 이제 나라, 이제 됐으니까 날도 새려고 하니까 이제 그만하자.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놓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야곱이 뭘 잡았습니까? 세상을 잡았잖아요. 근데 세상을 내려놓고 뭘 잡습니까? 하나님을 잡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을 잡습니다. 좀 놔라, 좀 가게 좀 놔둬. 그래도 안 놔요. 꽉 잡는 거예요, 하나님만. 마지막 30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됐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을 만나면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을 어떻게 죄된 인간이 만날 수가 있겠어요? 마치 우리가 밤에 운전을 하다 보면 그 차에서 서치라이트를 탁 피면은 수많은 그 날파리들, 그 불나방들이 와서 서치라이트에 닿는 순간 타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차 앞에 보면 어때요? 다 죽은 자국이 있잖아요. 마치 거룩한 하나님 앞에, 그 존전 앞에, 그 빛 앞에 나가면 인간은 다 그렇게 타 죽을 수밖에 없는 불나방과 같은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때요? 그 하나님을 내가 대면했는데 내가 안 죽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이죠. 야곱은 그동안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은혜를 몰라요. 내가 왜 살고 있는지, 나에게 어떻게 가족을 주고 이런 재산을 주고 이런 종들을 주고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내가 살았는데 그 모든 게 은혜였는데 그 은혜를 모르면서 살았던 사람. 왜? 내가 악착같이 해서 싸워가지고 내가 그것을 얻고 내가 그것을 취한 자니까. 내가 노력하고 내가 수고해서 얻었는데 뭘 그 은혜가 있어요. 근데 이제는 깨달은 겁니다. 아, 은혜였구나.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도 안 죽는구나. 은혜를 이야기하죠. 이후로 야곱의 삶은 은혜의 삶입니다. 모든 게 하나님이 그를 은혜로 인도하세요. 그 예가 뭐예요? 형의 마음을 열어주시잖아요. 형이 지금 400명 이끌고 동생을 맞으러 온 게 아닙니다. 그 가축이나 종들 또 부인들 자식들 먼저 보냈다고. 여러분, 에서도 엄청 거부입니다. 집에서 400명 군대 이끌고 있을 사람이 어마어마한 거부죠. 사병 400명을 이끌고 있는데 야곱이 가져온 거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에서가 어때요? 예, 눈물 흘리며 동생을 끌어안습니다. 왜? 그 밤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됐기 때문에. 야곱이 형과 싸운 게 아니라 하나님과 싸웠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걸 은혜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우리가 7월 한 달도 또 2020년 반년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은혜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늘 은혜를 사모하고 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늘 복된 삶, 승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